IMF의 처방과 권고는 모두가 가난해진다. 여러분들이 정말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IMF 하면 대표적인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한국은행 총재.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분이 지금 한국은행 총재를 하기 전에 어디에 있었습니까? 국제통화기금 IMF 아시아 태평양 국장에 있었던 분입니다. IMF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한마디로 긴축 플러스 고금리입니다. 자, 이 정책은 선진국에서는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대한민국 중에서 가장 치욕적인 기간이 언제입니까? 네, 그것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자, 지금 IMF가 지금 즉각 하락 경고하고 있는데, 자, 이 대한민국 5000년 역사가 있습니다. 이 5000년 역사 동안 가장 치욕적인 지금 기간은 IMF 관리 체계에 있을 때였습니다. 이게 언제였습니까? 이게 외환위기 때였죠. 97년도, 98년도 외환위기 때. 이때가 사실 가장 단기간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할 수 있는, 자살을 했던 기간입니다. IMF 관리 체제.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25 때도 있었고, 그리고 일제 강점기, 36년 강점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지금 다양한 각종 오랑캐들이 많이 침략을 했었습니다. 몽골도 침략을 했었죠. 자, 그런데 그 기간보다도 기간으로 절대적으로 볼 때는 IMF 관리 체제가 있을 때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했습니다. 사망자가 가장 많습니다. 한 집 건너 한 집이 뭐 자살을 하거나 파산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IMF 관리 체제는 정말 저승사자와도 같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 IMF가 또다시 어떻게 얘기하고 있죠? 한국의 집값 하락을 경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항상 들고 나오는 게 금리 인상이죠. 뭐 여러 가지 감안하면은 하락폭이 더 커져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 날짜 한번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장한 날짜가 언제입니까? 2022년입니다. 지난달이 얼마 안 돼요. 한 달도 안 됩니다. 12월 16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폭락을 주장하고 나섰죠. 그러면 IMF가 우리나라에 권고를 할 때 지금 처방, IMF 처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권고를 했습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권고를 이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이걸 살펴봐야 되겠죠. 19년도, 20년도, 21년도는 어떻게 처방을 했습니까? 자, 여러분들 2019년도 앞전에 3개년, 그리고 2020년도, 2021년도를 우리가 눈여겨보겠습니다. IMF는 그때 뭐라고 얘기했는지, 왜 갑자기 집값이 폭락하고 난 이후에 IMF는 집값 하락을 경고하면서 추가적인 하락폭이 더 커질 거라고 지금 충격적인 지금 발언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는 비밀이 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자, 19년도 한번 보겠습니다.
IMF 세계 각국 집값 상승률을 보는데 19년도입니다. 19년도 3월 3분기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한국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네, 한국은 아주 집값 상승률이 미미하다는 겁니다. 미미. 이게 2019년도입니다. 자, 걱정할 게 없다는 거예요. 집을 사라는 거죠, IMF에서는. 자, 그리고 2020년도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네, 2019년도 말하고 2020년도 초에 무엇이 벌어졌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코로나 사태. 자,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유동성이 엄청나게 폭증을 했죠. 네, 그리고 저금리 기조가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거의 제로금리 0.5%. 그런데 지금 IMF에서는 자, 우리나라의 집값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네, 덜 올랐다. 한국은 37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 세계 지금 이제 주요국들 63개국 중에 37위밖에 안 된다. 그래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때는 지금 집값이 불장이었습니다. 불장. 부동산 불장인 시기에 IMF는 한국의 집값은 아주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이 말이 뭐죠? 네, 이 지금 불장인 상황에서 뭐 집을 사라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IMF의 보고서를 2021년도 보고서를 보니까 무엇으로 나왔습니까? 2021년도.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디에 있습니까? 네, 지금 뭐 중간도 아니고요. 아주 지금 뒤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코리아, 이거 찾아보세요. 코리아 어디냐? 여기 있죠. 네, 요 정도 있네요. 네, 요 정도 있고 아주 미미하다는 겁니다. 세계 각국의 부동산 상승률에 비해서 미미하다. 제로금리 상황에서 지금 부동산 불장인 상황에서. 자, 그래서 1년간 집값 상승률 뭐 이렇게 IMF 또 집계를 했습니다. IMF 전 세계 집값을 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엇이다? 한국의 집값 상승률은 중하위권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IMF 보고서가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IMF에서 말하는 건 무엇입니까? 네, 불장. 네, 지금 서로 못 사가지고 날릴 때, 이렇게 지금 꼭지를 치고 있을 때, 이때는 지금 사라고 하는 거예요. 매수해라. 그리고 이 바닥을 칠 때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때는 팔아라고 얘기한 겁니다. 팔아라. 이 거꾸로 얘기하죠. 왜 그렇죠? 자, 그래서 IMF를 저승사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IMF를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IMF의 처방과 IMF 권고는 하나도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죽이는 거죠, 국민들. 그래서 지금 2019년도, 2020년도, 2021년도에는 집값이 저평가되어 있다. 중하위권 수준이라고 얘기했는데 돌연 갑자기 2022년도 지난달 12월 달 집값이 40% 거의 뭐 대부분의 단지 최소 30% 이렇게 급락하고 난 이후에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 하락폭이 더 커진다.
집값 하락을 경고하고 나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IMF의 전략이라든가 strategy 아니면은 권고, 처방에 따라서 집을 사고 팔고 했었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됐냐? 네, 한마디로 거지가 됩니다. 거지. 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꼭지에 샀으니까 지금 IMF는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락 경고를 하면서 팔아라는 거죠. 팔아라. 이렇게 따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꼭지에 사고, 네, 저점에서 팔고, 이거 무한반복이 아니고 한 두 번만 정도 해보세요. 거덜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IMF 부동산 처방은 맹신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IMF를 겪으면서 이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언제입니까? 네, 2022년도 작년 3월 달에 얘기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2022년도 3월 달에 또 무슨 얘기합니까? 보유세 인상, 대출 경고를 하면서, 네, 그 전에까지는, 네, 그 1년 전에까지는 뭐 사라고 해놓고 이제는 보유세 인상, 대출 경고를 하면서 옥죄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IMF 권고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밑에 지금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어떻게 되냐? 세금 올리면 주택 공급 감소하고 대출 맡기면 불법 사금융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IMF를 따라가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법정 최고 금리를 27.9%로 올린다는 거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큰일 나는 겁니다. 큰일 나. 그래서 IMF를 믿을 것이 못 된다. 그런데 IMF에 있던 직원이 누구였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인데, 자, 그분이 지금 어떻게 한다고 하죠? 이번 달에 또다시 금리를 0.25% 올린다고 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어. 한 나라가 그냥, 네, 여러분들 붕괴되는 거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맹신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2020년도, 2년도, 2023년도죠. 자, 이전에 IMF의 관리 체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언제 했습니까? 외환위기 때죠. 외환위기 때 우리가 교훈을 한번 봐야 되겠죠. 그때는 IMF 관리 체제가 되면서 재정, 긴축 재정과 고금리 처방을 했습니다. 이것을 돌이켜보니까 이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IMF 때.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단기에 끝내야 할 고금리 정책을 네다섯 달 가까이 진행을 했죠. 그래서 IMF에서는 이 당시에 1997년도입니다. 네, 97년도에서 1998년도 사이에 고금리 정책을 밀고 나왔는데 이때 명분이 무엇이었냐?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외환 유출입니다. 외환 유출을 막겠다는 거예요. 외환 유출. 그래서 이 외환 유출을 막으려면 어떻게 된다? 고금리 정책을 써야 된다는 거죠. 외환 보유고가 바닥이 나니까 더 이상 외환 유출을 막아야 된다. 사실은 이 IMF 뒤에 누가 있습니까? 투기자본들이 있는 거죠. 투기자본.
투기 자본에 놀아나죠. 이거 IMF 관리, IMF는 그 당시에 깡드씨라고 IMF 총재가 있었습니다. 이걸 강력하게 밀고 넘어갔어요. 그래서 금리를 20%까지 올렸습니다. 기준금리를. 자, 금리가 20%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2,000원 넘어갔습니다. 2,000원 환율이. 전혀 안 맞죠. 전혀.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죠? 건실한 기업마저 부실기업으로 전락해 부도가 속출하고, 네, 하루에 200개 기업이 부도가 났죠. 네. 그리고 매일 한강 다리 위에서 자살자가 속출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비극적인 거예요. 6.25 때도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안 죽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제강점기 36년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안 죽었습니다. 자살 안 했어요. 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각종, 네, 다양한 오랑캐들 넘어왔습니다. 사람 안 죽었습니다. 몽골족들 넘어왔어요. 네, 여러분들 징기스칸 뭐 넘어왔습니다. 한국에. 네, 고려시대 때입니까? 다 넘어왔어. 안 죽었습니다. 언제 그렇게 많이 죽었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죽었을 때가, 사람들이 가장 비참했을 때가, 파산했을 때가 바로 IMF 관리체제, 그리고 IMF에서 말하는 처방과, 네, 그 다음에 권고를 따라갔을 때 대한민국은 항상 불행해졌다는 것이다. 자, 여기에서 지금 선두주자로 나와 있는 사람이 누구냐? IMF 직원이었던 한은 총재. 자, 그래서 이 이면에는 자꾸 금리를 올리려고 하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실정에 전혀 맞지 않는 고금리를 자꾸 올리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숨어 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